우리 송 목사님 지금 파리에서 주일 예배를 드렸겠죠. 거기는 여기보다 시간적으로 빠르니까. 우리 송 목사님이 후임자가 되고 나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매달 한 번씩 설교하셔야죠. 그래서 no. 두 달에 한 번은요. No. 1년에 한 두 번만 하게 해라. 그것도 송 목사가 없을 때. 그래서 송 목사가 없어서 제가 설교하는 거예요. 예, 자주 안 서는 이유는 제가 송 목사님한테 매달 서라 그랬지만 아니다. 담임 목사가 해야지. 나는 그저 인사차 두 번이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첫 번째 이게 섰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은퇴할 때 그랬죠. 시기할 만큼 담임 목사님을 사랑하라. 아, 근데 시기할 만큼 사랑하더라고요. 얼마나 좋아요. 아, 정말 시기나요. 아, 근데 그래야 돼요. 예. 정말 아름다운 그런 모습. 그래야 교회가 이게 안정되고 그렇게 이제 잘 되는 겁니다. 혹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잘못 말하고 있다 그러면 곤란하지요. 그래서 저는 말을 안 하는 편인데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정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려고 애써요. 몇 주 전에 내가 성가대 가운을 입고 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 테이하고 미나하고 다임이가 나를 딱 쳐다보더니 목사님, 왜 목사님이 그걸 입으세요? 왜 목사님이 새 목사님 오셨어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첫 번째 받는 질문이었어요. 테이, 미나, 다임, 요 세, 쓰리 걸, 얘들이 딱 그래요. 그래서 아, 목사님 retire. Retire가 뭐냐? 그 retire는 too old 하게 되면 retire 하는 거야. Too old가 뭐냐? 그래서 나 니들 할아버지보다 내가 나이 더 많이 먹었어. 아, 그래서 목사님이 안 하고 이 새로운 젊은 목사님이 오신 거야. 그랬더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더라고요. 예. 아마 걔들도 궁금했나 봐요. 저는 오늘 이 시간 감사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집사람이 한 2년 이상 예배를 못 드렸잖아요. 겨우 자기 음식을 자기가 이렇게 이제 해 먹어요. 근데 제 음식을 해주질 않아요.
제가 이제 해먹어야죠. 그런데 벌써 한 2년 넘었나요? 우리 교인들 여러분들이 그저 그냥 때마다 국이라든가 반찬을 그냥 갖다 줘서 지난 2년간은 국 한번 끓여본 적 없어요. 데워본 적은 있어도. 반찬 뭐 특별히 사온 적은 없어요. 있는 거 그냥 냉장고에서 꺼내만 놓으면 먹습니다. 아, 얼마나 감사하고 고맙던지. 그렇게 음으로 양으로 도우시는 분들에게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감사하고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한 것은 아내가 비록 아프지만 그런대로 옆에 있으니까 또한 감사한 거죠. 예, 그거 뒤치락거리도 제가 다 한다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본인이 알아서 본인이 하는 거는 그저 힘들어도 해 나가니까 그저 감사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 제목이 뭔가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는 뭡니까? 범사. 범사라고 하는 거는 따라합시다. 시작! 평범한 일, 보통 일, 매일 하는 일, ordinary matter. 범사란 특별한 게 아니에요. 매일 하는 거예요. 아침 일어나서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굶지 않고. 예? 굶는 거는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굶는 거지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화장실 잘 가고, 예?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단히 중요해요. 아픈 분들은 첫째 화장실 제대로 못 가요. 예? 변비에 뭐에 아주 고민 고민하는 거를 많이 봅니다. 이런 보통 일들, 이 보통 일들을 생각하면서 아, 이것이 정말 감사하다, 이것이 정말 감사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범사란 바로 이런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여러분이 아무 일 없을 때, 특별한 일 없을 때에 아이들로부터 전화 와가지고 잘 사냐? 예, 잘 삽니다. 그러면 감사해야 돼요. 좀 싸워도 감사해야 돼. 헤어지지만 않으면. 예? 아이들이 건강 학교 다니는 소식 들으면 감사해야 돼요. 이게 보통 일이에요. 예? 근데 그것에 대해서 감사를 못한다. 이건 성도들에게 있어 큰 문제입니다. 매튜 헨리라고 하는 성서학자가 하루는 그의 아들도 목사인데 저녁이 돼서 앉아있으니까 아버지, 내가 오늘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주 교통사고 큰 걸 났는데 정말 몸이 아무 이상 없어요. 매튜 헨리 씨는 아, 그러니 너는 큰일 날 뻔했는데도 별일 없었으니까 감사하니, 나는 아무 일 없이 오늘 주일을 지냈으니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냐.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죄란 뭔 줄 아십니까? 죄라고 하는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뭐 이런 것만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죄지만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런 것이 없으니까 성도들의 죄란 뭐냐? 범사에 감사할 줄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죄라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죄와 성도들의 죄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저들은 법전에 나와 있는 것 가지고 따지는 죄라면 우리는 성경에 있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작은 일에, 별거 아닌 일에, 아무것도 아닌 일에 감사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여러분들의 삶이 꼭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편지를 썼습니다. 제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 사랑하는 성도들아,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서 그렇게 쓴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16, 17, 18절 말씀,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쓰는 사도 바울은 매인 몸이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유스러워요. 더 자유스럽지 못해서 우리가 정말 한이 있을 정도지 매여 있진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직장도 여러분이 마음만 먹으면 당장 그만둬요. 그만두는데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요. 살림이 좀 힘드니까 계속 할 뿐이지. 매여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현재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게 별일이 없었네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정신이 번쩍 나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정신이 더 번쩍 나고, 주님의 교회를 향하여 운전할 수 있는 이런 건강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구체적으로 뭘 가지고 얘기를 하면 좋을까? 첫째로 시작. 내가 아는 분들에게 감사해야 돼요. 내가 아는 분들에게 감사하라 하고 주일학교에서 선생님이 잘 가르치면서 너희들이 아는 사람이 누구냐, 그들에게 감사해야 되는데 그들이 누구누구 있냐 하고 물었더니 아이들이 말합니다. 경찰, 학교 버스 운전해 주는 사람, 청소부 아저씨, 머리 깎아주는 사람, 의사 선생님, 소방관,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 감사할 사람이에요. 애들한테는. 다 그렇죠. 우리 성도들도 그래요. 뭐 다른 거 말고 우리 교회 안에서만 봅시다. 우리 교회 안에서. 매주 돌아가면서 교회 청소합니다. 오늘도 오석이 청소하는데 새벽같이 와가지고 얼마나 아름다워요. 다음 주는 또 6속이 할 거고 7속이 할 거고. 예. 이 돌아가면서 하는 이 모습들, 그들이 없으면 얼마나 교회가 지저분할까요? 어디 그뿐입니까? 교회 앞에 잔디 깎고 눈이 오는데 우리 방장로님이 아파서 눈 치우라 하기는 참 곤란할 것 같고, 예? 누가 이것도 해야 될 텐데 이것도 고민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볼 때 우리가 감사할 일 아닙니까? 교회 꽃꽂이 하는 것도 감사하고 또 감사할 것이 있어요. 이 성가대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성가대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제가 교회에 일찍 나와서 항상 그랬잖아요. 성가대 나 늦게 10시에 나오는 사람들이 뭘, 나는 8시부터 나와 있는데 그랬잖아요. 근데 retire 딱 하고 저보고 성가대를 하래. 방장로님 때문에 성가대 서기 시작했는데 어쨌든 10시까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집에서 10시 전에 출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끝나고 2시 넘어서 또 가야 되잖아요. 죽으라고 연습하고. 아, 그 성가대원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피스를 성가 지휘자가 줬는데 저는 부를지도 모르는데 다 하더라고 그냥. 어떻게 독본이 그렇게 좋은지 몰라요. 그냥 처음 받았는데도 그냥 불러요. 저는 어디 부르는지 모르는데 어디 부르는 겁니까? 그랬더니 그것도 하나 모르느냐. 아, 이 성가대원들이 그렇게 열심인데 식사 대접을 좀 잘 하세요. 성가대 안 서는 분들. 성가대 여기 빼놓고 요쪽에 있는 분들, 예? 성가대원들 대접을 해야 돼요. 또 크리스마스 칸타탄지 뭔지 오늘부터 또 한다 그러는데 몇 시에 끝날지 모르지만 한 두어 시간 소리 질러 보세요. 배고파요. 예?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다가 예배 끝나면 집에 부지런히 가지만 이분들은 집에 가서 있는 동안에도 계속 노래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 감사해야죠. 그러니 대접을 해야 됩니다. 예? 뭐 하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예? 아니 이렇게 우리 교회 한번 보자고요. 새벽이고 밤이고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 새벽 예배 버스 운전하시는 분, 화요일 날 권인태 장로님, 수요일 날 박만성 장로님, 목요일 날 금요일 날 황승현 장로님, 토요일 날 우리 권인택 장로님하고 한현달 권사님, 토요일 주일 새벽 예배. 그거 아무나 못해요. 예? 한번 칸이 비었어요. 우리 전태호 권사님 아파서 쓰러지셨는데 그 자리 누구 좀 할까 그랬더니 아무도 안 해.
왜? 새벽에 나와 하기 힘들거든요. 이런 분들 때문에 새벽 예배 그래도 10여 명, 15명, 20명씩 이렇게 예배 드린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웨체스터 지역에 없어요. 이런 교회가. 저 큰 교회 빼놓고는 이만큼 새벽 예배 드리는 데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추운데 앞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부 다 감사할 사람들이에요. 또 이런 사람에 대해서도 감사해야 돼요. 나를 시기하는 사람들. 예? 왜 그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됩니까? 내가 열심히 일하니까 열심히 못하는 사람 시기해요. 그렇죠? 안 그래요? 여러분들은 안 그런가 보네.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볼 때 열심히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을 시기를 해요. 또 시기하는 사람이 있어. 아주 예쁜 사람. 못생긴 사람이 예쁜 사람 시기해요. 지가 비싼 화장품 써서 얼굴이 그렇지. 예? 시기해요. 근데 시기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더 예쁘게도 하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운 사람이든 고운 사람이든 누구든, 예? 우리는 항상 내가 아는 분이라면 그것이 누구든지 간에 나는 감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한 가지 더 감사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분에게 감사해야 돼요. 교회 나와서 딱 뒤에 서서 봅니다. 내가 어디 앉을까 그러다가 오, 저 자리 비었네. 보니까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야. 그럼 그 자리에 앉으려다가 이쪽에 앉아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 들어오다가 교회 딱 보고 저 사람 있네. 나 다른 교회 가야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분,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합시다. 고로 감사하라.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여러분이 아는 분, 이런 모든 분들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자, 두 번째로 범사에 감사하라는 건 뭐냐? 시작! 모든 일에 감사하라. 모든 일이란 좋은 일, 굳은 일, 모든 것을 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내게 생긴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욥을 잘 알잖아요. 욥이 어떻습니까? 모든 재산 다 잃었지요. 자녀들도 다 죽었어요. 자기 건강도 잃었어요. 그런 욥이 뭐라고 합니까? 시작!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은 찬양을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시편 136편 우리가 교독한 데 보면은 그건 감사의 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하늘 보고 감사, 땅을 보고도 감사.
하늘의 별을 보고도 감사, 달을 보고도 감사, 예? 그 다음에 해를 보고도 감사, 출애굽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 주변의 나라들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비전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불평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해야 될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불평하지 맙시다. 감사합시다. 옆에 사람한테 얘기하세요. 불평하지 마. 한 번 더 합시다. 감사합시다. 여러분, 요즘 건강식으로 호도를 좋아하죠. 호도. 예? 호도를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생각하기를 이게 뭐야, 호도가 좀 이 호박만 하면 좋겠다. 그럼 하나 가지고서도 며칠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하나 아니고 몇 개를 먹어야 하니 좀 호도가 컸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호도나무 밑에 와서 야, 호도야, 좀 커라 커. 그게 뭐냐? 그러고 누워있다가 잠깐 깜빡했습니다. 낮잠을 잔 거죠. 그러다가 정신이 번쩍 나서 일어났어요. 왜 그러냐면 호도가 하나가 딱 떨어진 겁니다. 떨어진 게 코에 정통 맞아가지고 코피가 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호도가 고만했으니 망정이지 호박 같았으면 저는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조금 전에 내가 불평한 거 취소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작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작은 건 작은 것대로 감사해요. 먹고 키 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키 작은 사람은요, 떨어진 거 얼른 집어요. 키 큰 사람은 높은 것도 집지만 키 크고 키 작은 거에 대해서 자랑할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잘 나간다? 자랑할 거 없습니다. 문제는 노후에 늙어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해요. 예? 나이 잘 나가던 사람 늙어가지고 병 들어가지고 그냥 나이 80도 안 되는데 골골대고, 그게 뭐예요? 힘들게 어렵게 열심으로 살아왔지만 80, 90이 돼도 건강하게 살아간다면 이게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항상 감사해야 돼요. 좋은 때만이 아닙니다. 재앙받을 사건이 생겼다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를 할 수 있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범사에 감사란 뭡니까? 모든 일에 모든 때에 감사하라.
자, 에베소서 5장 20절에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하며. 자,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 아주 주의해서 읽어야 될 말이 있습니다. 항상이라는 말이에요. 항상이라는 말은 특정한 때라는 말이 아니에요. 좋은 때나 나쁜 때나 궂은 일이 있을 때나 어떤 일이 있을 때든지 간에 항상 그렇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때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감사, 무조건적인 감사. 어려운 일이 내게 생겼습니다. 그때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우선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어려운 일 주셨죠? 생각해 봐야 돼요. 어려움을 주신 거기에는 하나님이 분명히 나라고 하는 사람이 주시는 메시지가 거기에 있어요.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그 메시지가 정말 나를 위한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먼저 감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헤일리 프록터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프록터 갬블이라는 비누 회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거기서 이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해야 될 나의 분깃을 교회에 드리는 그런 아주 충실하신 성도였고, 그의 무엇보다도 생각이 있다면은 어떤 때에든지 나는 감사의 삶을 살겠다라는 그것이 그의 모토입니다. 근데 이 공장에서 비누를 만들어내는데 비누가 화학적인 어떤 그런 이 처리 과정을 처리하는 가운데 일하는 사람이 깜빡 잠든 바람에 이것이 잘못된 시간이 넘긴 거예요. 끓이는 시간이. 그래서 비누가 엉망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만든 사람에게 해고하려고 하고 막 야단치려고 하는 순간에 딱 생각하기를, 그럼에도 감사해라. 항상 감사해라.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딱 떠오릅니다. 그래서 헨리 프록터 씨는 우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야, 내가 감사했는데 여기에 무슨 뜻이 있냐 라고 곰곰이 생각하고 알아보니까 이 잘못돼서 만든 비누가 물 위에 뜨는 거예요. 언뜻 생각이 났습니다. 야, 우리가 샤워하고 목욕할 때 그 비누가 떨어지게 되면 물속에 찾는 거 힘들잖아요. 얼굴에 그냥 막 비누가 묻어져 있으면. 근데 물이 떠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야, 이거야말로 정말 100점짜리다. 그래가지고 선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우리 회사에 만든 제품의 이 비누는 물에 뜨는 비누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거부가 됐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이 엄청난 부자가 됐다잖아요. 실수한 것 같고 잘못한 것 같고 정말 그 사람을 해고시킬 만한 그러한 때에도 제가 우선 감사하자, 감사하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더니 거기에서 정말 감사할 조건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에게 닥쳐오는 그때가 비록 여러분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려움을 주는 그런 때라고 할지라도 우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여기에도 감사할 것이 있겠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와 생각하다는 말은 think와 thanks라는 말은 이게 어원이 같다고 그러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감사밖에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기분 나쁜 거밖에 없어요? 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정말 감사해요. 아, 내가 한국 잘 나갈 때 그때 내가 미국에 왔는데, 예? 한국 가니까 미국 거지가 왔다고 그러는데 요즘 보니까 얼마나 우리 좋아요. 한국은 경제적으로 항상 내리막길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하여튼 복잡한 나라 아닙니까? 아, 근데 여기 그런 것 없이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특히 우리 메디케어 케이드 받는 분들은 매일 감사해야 돼. 매일. 저도 daycare 가고 싶은데 못 가잖아요. 메디케이드가 아니니까. 아, 우리 교회에서는 세금 내는 거 나도 좀 안 낼걸. 아, 그럼 daycare도 가고 좋을 텐데. 그 농담입니다만. 어쨌든 감사해야 돼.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를 미국에 보내주셔서 이 내 노후에 안정된 삶을 살게 해주시니 하나님, 이때에 내가 만일이 있어도 감사합니다. 불평을 멀리 보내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들이 federal government예요. 큰아들 큰딸이 아니고 미국 정부가 큰아들이에요. 그러니까 감사해야 돼. 아들 딸 바라봐야, 난 아들 둘 바라봐야 나오는 거 아무것도 없어. 이것들 커피 한 잔도 안 사. 내가 사야 돼. 자기들 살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나의 큰아들은 미국 정부예요. 매달 돈 주잖아요. 매달. 야, 박효성, 이거 먹고 잘 살아라. 잘 살아. 매일 주잖아요. 달라 소리 안 하는데 줘요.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생각하고 생각해도 감사할 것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모든 때에 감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것 아닙니까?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믿음 있는 성도들이라면 당연히 해야 될 겁니다. 내일 하지 아니에요. 오늘 바로 지금 여기에서 감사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해야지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옆에 앉아있는 분. 이 권사님, 이재인 집사님에게 감사해야 돼. 이재인 집사님, 이 권사님께 감사해야 돼. 항상 헌금위원들이 모든 분들의 표적이 되는 거야. 헌금위원 하는 동안만. 한계희 권사님 옆에 있는 이은범 권사한테 감사해야 돼요. 아무나 그 자리에 앉는 게 아니야. 좋아하니까 앉는 거예요. 아파해도 감사, 없어도 감사, 힘들어도 감사, 가진 것이 없어도 감사, 오직 감사. 범사에 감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난 남에게 가진 지식 없으나 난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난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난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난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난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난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건 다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가게 하셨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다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가게 하셨네. 옆에 사람과 얘기합시다. 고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11월 둘째 주일 감사달을 맞이하여 범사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말씀을 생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 현실의 아픔과 어려움과 고통만을 생각하고 불평불만 속에 있지 아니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